세계는 인터넷의 시대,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에 있습니다. 문명의 빛이 지구의 인류를 덮고 있지만 한 곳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 흑점은 국제우주정거장 아이에스에스에서 위성 카메라로 찍은 사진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 바로 세계에서 가장 비밀스러운 국가 북한입니다. 인류가 달에 발을 딛고 화성을 탐험할 수 있는 시대에도 북한에서 탈출하는 것은 더 어렵고 위험하다는 것이 실상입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북한 사람들이 어떻게 국가를 빠져나가려고 시도했는지, 그리고 그들의 실제 경험이 어떤지 알아보겠습니다. 북한에 대한 끔찍한 소문들이 돌고 있는데 이것이 사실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외국인이 북한을 방문할 때 항상 감시받으며 현지인과 대화할 수 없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북한 국적을 가진 사람들이 경제적, 정치적 또는 가족 재결합을 위해 타국으로 불법으로 넘어가는 현상이 정말로 존재할까요? 수십 년 동안 삼만 명 이상의 북한 사람들이 한국으로 탈출했다고 추정됩니다. 그러나 이 수치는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평양이 중국과의 국경을 닫자 이백이십구 명으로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가장 유명한 탈북자 중 한 명인 박연미는 이천십사 년 아일랜드 젊은 지도자 정상회의에서 눈길을 끈 발표를 했습니다. 박연미는 북한을 탈출하는 일곱 가지 방법을 공유했습니다. 첫 번째 방법, 남북 사이의 비무장지대를 넘어가다. 이천십구 년 미국 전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는 이 두 지역을 나누는 경계선을 건너며 역사적인 순간을 가졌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휴전협정 이후 이 지역은 세계에서 가장 엄격하게 보호되는 곳 중 하나가 되었으며 길이 이백사십팔 킬로미터, 폭 약 사 킬로미터로 삼십팔 도선을 따라 북한 반도를 가로질러 나뉩니다. 거기에는 백만 개가 넘는 지뢰와 날카로운 철조망, 그리고 수많은 전기 울타리와 보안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양측 모두 수십만 명의 군인들을 파견하여 엄격하게 경비하고 있습니다. 특히 북한군이 디엠제트 지역에서 이동을 감지하면 즉시 사격을 시작합니다. 무력 사용 합의로 인해 디엠제트에서 양측은 서로를 자극만 할 수 있습니다. 큰 스피커를 사용하여 상대방의 의욕을 꺾고 군인들을 끌어들이는 선전활동을 합니다. 그러나 북한 군인이 디엠제트를 통과하는 사례는 매우 드뭅니다. 경계를 지키는 임무를 부여받은 병사들은 대부분 평양에 대한 충성을 입증했습니다. 가장 유명한 예외 사례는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삼일에 일어난 사건으로 한 북한 군인이 판문점을 통과하여 한국으로 직접 차를 몰고 들어왔습니다. 그는 네 명의 동료들이 격렬하게 쫓아오면서 총 약 마흔 발이 총알을 맞았으며 그중 다섯 발은 그를 죽였습니다. 차가 고장나자 이 북한 군인은 국경을 건너기 위해 최선을 다해 달렸습니다. 한국 병사들은 그를 심각한 부상 상태에서 남쪽 경계에서 오십 미터 떨어진 곳에서 발견했으며 병원으로 옮겼습니다.
가장 웃긴 것은 회복된 후 그가 한국으로 들어왔다는 사실을 믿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방법으로 탈출하는 방법은 한국까지 수영하는 것입니다. 이 지역도 반도로, 위쪽에는 중국과 러시아가 있으며 양쪽은 모두 바다이며 아래쪽은 디엠제트로 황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탈출자들에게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한국으로 배를 타고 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어부들처럼 말이죠. 하지만 대부분의 북한 사람들은 배를 살 돈이 없으며 구입할 권한도 없습니다. 그리고 운이 좋게도 수단이 있다면 바다 경계를 넘어갈 허락은 받지 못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한 남자가 잠수복을 입고 플리퍼를 착용한 채 여섯 시간 동안 수영하여 한국 동쪽 해변에 도착했습니다. 이 남자는 해변을 따라 철조망 아래의 하수도로 들어가기 전에 모든 장비를 버렸습니다. 믿기 어려운 행운이었는데 세 시간 이상 동안 씨씨티비에서 그의 모습을 여덟 번이나 찍혔고 경보가 두 번 울렸습니다. 그러나 국경경찰은 그를 인지하지 못했고 그는 나무에 마스크를 걸어둔 채 잠을 자다가 붙잡혔습니다. 한국은 항상 탈북자들에게 일 위의 목적지가 되어왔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북한 사람들을 자기 국민으로 받아들이는 정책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북한을 떠나려는 사람들은 세 번째 방법으로 일본으로 가는 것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북한과 일본 사이를 가르는 것은 일본해입니다. 또는 북한과 한국에서는 동해라고 부릅니다. 백만 킬로미터 이상의 면적과 평균 깊이 일 점 칠 미터, 가장 깊은 곳은 삼 점 칠 미터입니다. 또한 탈북자들은 다른 나라로 갈 때 교통수단, 여권 또는 어떤 종류의 문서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해상 여정은 매우 위험하다. 왜냐하면 이 지역에는 폭풍우와 쓰나미가 자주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보통 바닷물은 따뜻하지만 일월과 이월에는 북쪽에서 평균 온도가 마이너스 이십 도씨, 남쪽에서는 오 도씨 정도 됩니다. 아마도 어려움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러한 연도들 동안 몇 명도 통과할 수 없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한 젊은이가 목조 배를 이용하여 바다를 건넜습니다. 센자키에 가까워지자 이 젊은이는 바다에 뛰어들어 플라스틱 통을 안고 해변까지 떠내려갔습니다. 결국 길에서 방황하고 있는 것을 경찰에게 발견당했습니다. 일본이 북한과 공식적인 외교 관계를 맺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피난민들은 도쿄에 의해 한국에 넘겨집니다. 네 번째 방법은 북한과 십칠 킬로미터의 국경을 공유하는 러시아로 도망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지역은 산악 지형이 어려워서 두 나라의 군인들이 주의 깊게 감시하고 있으며 가장 중요한 것은 러시아가 북한 탈북자들을 환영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이론적으로 모스크바는 피난의 자격을 줄 수 있지만 그들은 엄격한 검토 과정을 거쳐야 하며 추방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만약 누군가가 모든 고난과 역경을 극복하고 국경경찰에게 붙잡히지 않는 다운 운이 있다면 최선의 선택은 한국 대사관으로 가서 피난을 청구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러시아로 도망가는 것은 그리 실현 가능한 방안이 아닙니다. 따라서 다섯 번째 방안은 외부 세계로의 유일한 통로인 중국과의 긴 천 킬로미터 국경을 넘어가 보는 것입니다. 국경 보안은 상당히 느슨하다고 설명되며 일부 지역은 국경 순찰대조차 없다고 합니다. 또한 중국과 북한의 국경에 있는 두문강은 여름에는 얕고 겨울에는 얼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북한 탈북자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탈출 지점이며 박양의 어머니와 딸도 그들 중 한 명입니다. 그녀는 중국 국경 근처 샤산이라는 도시에서 태어났으며 그녀의 아버지는 중국에서 밀수품을 밀반입하다가 강제노동에 처해졌습니다. 언니가 먼저 중국으로 도망간 후 박양과 그녀의 어머니도 빠르게 따라갔으며 가족이 다시 한데 모이길 희망했습니다. 하지만 중국으로 국경을 넘어갈 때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중개인 중 한 명이 그녀를 강간하려 했습니다. 어머니는 딸을 구하려고 자신의 몸을 바쳤고 결국 중국 농부에게 팔려 결혼해야 했습니다. 매매 중개인에게 억압받으며 박 씨는 계속해서 신체적으로 학대받는 삶을 참아야 했습니다. 심지어 그녀는 인신매매 네트워크에 참여하여 다른 북한 탈북 여성들을 유혹하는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결국 인신매매범은 약속을 지켜 박 씨의 어머니를 사서 중국에 있는 그녀의 아버지 곁으로 데려갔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후 박 씨의 아버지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가족들은 당국에 발각될까봐 장례식을 열지 못하고 근처 산에 그를 묻어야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중국에 있는 북한 탈북자들이 흔히 마주하는 현실입니다. 베이징 정부는 그들을 난민으로 보지 않고 불법 경제 이민자로 간주합니다. 중국 당국은 여러 차례에 걸쳐 탈북자들을 붙잡아 북한으로 추방했습니다. 중국 국민들도 이들 탈북자들을 신고하지 않거나 은닉할 경우 옥살이에 처해질 위험이 있습니다. 일부 보도에 따르면 귀국한 사람들은 종종 혹독한 처벌, 포함하여 고문 및 강제노동 수용소에 수감되는 등의 처벌을 받게 된다고 하지만 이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중국도 안전한 목적지가 아니라 다른 나라로 떠나기 위한 중간 정착지에 불과합니다. 그중 하나는 몽골이며 이는 박 씨가 시도한 여섯 번째 방법이기도 합니다. 몽골 정부는 북한과 한국 모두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며 북한 탈북자들에게 동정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몽골 군인들이 박 씨를 다시 추방하려 했을 때 그녀는 자살을 할 것이라고 위협하였습니다. 그 결과 박 씨는 한국으로 전송되었지만 이 방법은 광대한 고비 사막의 가혹한 지형을 넘어야 하기 때문에 매우 위험하다. 또 다른 목적지는 태국입니다. 그들은 여전히 북한 탈북자들을 불법 이민자로 간주하지만 방콕 정부는 그들을 북한으로 돌려보내지 않고 대한민국 대사관에 인계하는 좋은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탈북자들은 도망치지 않고 태국에 도착하자마자 자발적으로 자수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방법의 단점은 너무 멀리 있어 거의 한 바퀴 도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탈북자들은 라오스의 밀림을 여러 날 동안 걸어서 지나가야 하며 국경 순찰대를 피해야 하기 위해 밤에 몰래 이동해야 합니다. 태국 영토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그들은 넓은 메콩강을 건너기 위해 보트나 카누를 이용합니다. 그곳에는 자연에서 오는 수많은 위험이 숨어 있으며 이 지역에는 많은 범죄자들이 있습니다. 이천 년대에 삼에서 사천 달러에서 급격히 상승하여 최근에는 이만 달러 또는 그 이상으로 불어난 중개인 비용이 소요됩니다. 그러나 다른 나라로 이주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 그것은 노동 수출입니다. 한국 언론에 따르면 북한은 노동 수출을 통해 러시아, 중국, 몽골, 사우디아라비아 및 아프리카의 일부 동유럽 국가들과의 합의를 통해 매년 십이억 달러를 받습니다. 한국 미디어에 따르면 선별된 시민들, 때로는 그들의 가족들까지도 노동허가를 받고 선택된 국가로 파견됩니다. 그들은 작은 규모의 공사장이나 공장에서 일하며 평양은 이 금액의 구십 퍼센트를 보유하게 됩니다. 그들은 도망치지 않도록 엄격히 감독받으며 이 정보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지만 고려할 수 있는 가능성입니다. 그리고 상상할 수 없는 가능성은 북한 정부가 당신을 해외로 보내는 것입니다. 그분은 태영호 전 북한 대영 제휴 대사관의 차관입니다. 그는 이천십육 년 팔월 가족과 함께 한국으로 도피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김일성 리더와 함께 일본에 저항했던 고위 장교였습니다. 그의 아내는 일본에 대항하는 게릴라 운동의 고위 지도자 중 한 사람의 딸이었습니다. 미디어는 그가 제도에 대한 불만 때문에 영국 정보기관에 연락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영국 정보기관은 이 정보를 미국에 알렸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 칠월 중순 어느 이른 아침, 영국 왕립항공대의 비행기가 이 외교관 가족을 성공적으로 대피시켰습니다. 북한에서 가장 우수한 사람들 중 하나의 대탈출을 만들었습니다. 평양 정부는 나중에 이 남자가 고향에서의 혐의를 피하기 위해 도망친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평양은 국민들이 가족과 함께 외국으로 나가는 것을 금지하고 도망칠 기회를 줄이기 위해 해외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수를 제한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천이십 년에 전 북한 대사가 강남 지역에서 한국 의원으로 선출되었습니다. 그리고 저가 알고 있는 북한에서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은 이것들이 전부인데요. 마지막 방법을 제외하고는 거의 모든 방법이 매우 위험하고 무모합니다. 당신이라면 이런 탈출을 시도할 용기가 있을까요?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